잘 지내시죠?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칠 장입니다. 자, 출발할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은 너무나 유명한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 일 대일 전투 싸움이죠. 아시다시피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다윗은 이날 이후로 온 이스라엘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이스라엘 왕이 충분히 될 수 있음을 단번에 증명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의 직접적인 내용은 사십일 절부터 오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과 싸웠는지, 어떻게 이겼는지 그 내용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꽤 시시하게 끝나버립니다. 그렇게 극적이거나 재미있지가 않습니다. 가슴이 막 조마조마한다거나 막 깜짝 놀랄 만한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사십일 절부터 오십사 절 사이에 골리앗이라는 이름이 몇 번 기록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한번 빨리 세보시겠습니까? 놀랍게도 골리앗이라는 이름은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십칠 장 전체를 봐야 골리앗이라는 이름을 두 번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사십일 절부터 오십사 절 사이에서 왜 골리앗을 골리앗으로 부르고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성경은 골리앗을 뭐라고 부르고 있을까요? 바로 블레셋 사람입니다. 성경은 왜 골리앗을 골리앗이 아닌 블레셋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을까요? 우리는 십육 장에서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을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함께 다루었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은 자기 기준으로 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볼 때 골리앗은 골리앗입니다. 키도 크고 힘도 세고 무섭고 두려운 존재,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존재가 바로 골리앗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골리앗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볼 때 골리앗은 다른 블레셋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골리앗은 그저 평범한 사람일 뿐인 것이죠. 만약에 누군가 저를 어이라고 부른다면 저는 굉장히 기분이 나쁘겠죠. 또 그것은 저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골리앗이라는 무시무시한 장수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골리앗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가 골리앗을 정확하게 봤습니까? 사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앞에는 골리앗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아프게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도 있죠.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사람의 기준으로 보고 판단하면 우리는 힘들고 아플 뿐입니다. 우리처럼 불쌍한 사람도 없겠죠. 우리에겐 절망뿐이고 우리에겐 소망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내 상황과 내 모든 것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